이번에는 현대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재 이십사 쪽입니다. 자, 문제 일 번 문제입니다. 가나의 갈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 두 편의 작품이 나오는데 갈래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 갈래의 특징이 무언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문제를 풀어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기를 참고하여 가를 감상할 때 적절하지 않은 것, 가나 두 편이 있는데 가를 읽기 위해서 이거 보기를 참고해야 됩니다. 이거는 가와 관련된 겁니다. 가 읽기 전에 다시 돌아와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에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 했습니다. 본문에서 기역과 니은이 나오면 바로 읽고 넘어와서 풀겠습니다. 다음, 보기를 참고하여 나를 이해할 때 적절하지 않은 것 했습니다. 이거는 나를 읽기 직전에 보고 분석해서 나와 연관지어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시입니다. 그러면 보기를 참고하여 가를 감상할 때 적절하지 않은 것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기 시를 읽을 때 기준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 시는 사랑하는 사람을 두고 떠나야 하는 상황에서 화자의 정서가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자, 떠나야 하는 상황, 사랑하는 사람을 두고 떠나야 한대요. 그럼 기쁠까요? 슬프겠죠. 그 화자의 정서가 드러나는데 이 정서를 머뭇거림의 정서라고 했습니다. 화자의 정서, 머뭇거림의 정서는 행동과 행동의 멈춤의 이미지 대립을 통해 드러난다라고. 머뭇거림의 정서가 행위와 행위의 멈춤을 통해 드러난다. 그 다음에 화자의 상황과 정서는 소재뿐만 아니라 소재, 시어뿐만 아니라 행의 배열 기법을 통해서도 드러난다. 시, 행 있잖아요. 그것을 의도적으로 배열해서 멈춤의 정서 이런 것들을 드러낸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옆에다 살짝 적어두고 풀어보겠습니다. 상황은 이별의 상황이고요. 여기에 드러나는 정서는 머뭇거림입니다. 그런데 이 머뭇거림은 어떻게 드러나느냐? 화자의 행동과 이 행동의 멈춤을 통해서, 이 둘의 대립을 통해서 드러나고요. 그 다음에 소재, 시어뿐만 아니라 행의 배열을 통해서도 드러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김소월의 가는 길입니다. 가는 길, 상황, 이별의 상황에서 떠나는 길, 이렇게 되겠죠. 끼워 맞춰보면요. 그 다음에 김소월 하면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떠올려야 할 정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요, 삼음보라는 거고요. 삼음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성화자. 세 번째는 이별의 정한이니까 한의 정서. 요 세 가지는 그냥 툭 떠올려 놓고 시를 한번 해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그립다 말을 할까 한이 그리워 되어 있습니다. 일단 그립다라는 시적 화자의 정서는 드러났네요. 지금 이 시적 화자 그립다랍니다. 그런데 말을 할까 하니 그리워 되어 있고요. 그냥 갈까 그래도 다시 한 번 더 되어 있는데 말을 할까 그냥 할까 라고 되어 있죠. 그런데 말을 했을까요? 그냥 갔을까요? 뭔가 아직 제대로 어떠한 행위를 하지 못한 상황이 드러났다라는 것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 이거를 보기에서 어떤 정보를 가지고 해석을 해볼까요? 바로 이거죠. 머뭇거림입니다. 여기에서 드러난 것, 시적 화자가 어떠한 행위를 머뭇거리고 있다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보세요. 김소월은 삼음보라고 했어요. 여기서 보시면 이 삼음보를 한 연에, 이게 일 연입니다. 일 연에 삼 행을 통해서 삼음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즉, 일 행은 일 음보로 구성되어 있는 시입니다. 자, 왜 제가 이걸 가지고 왔냐면요. 여러분들 음보가 뭐냐면 쉽게 말하면 한 마디라고 생각해 보세요. 한 마디에 글자 수가 세 글자 있을 때랑 그 다음에 이십 글자 있을 때 어떤 것이 느리고 어떤 게 빠를 거예요? 당연히 한 마디에 스물, 스무 글자 있을 때 그 음악이 굉장히 빨리 연주되겠죠. 여기를 보세요. 한 음보가 한 행에 돼 있으니까 빠를까요? 느릴까요? 당연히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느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 자, 그 다음 계속 가보겠습니다. 저 산에도 까마귀, 들의 까마귀, 서산에는 해진다고 지적입니다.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는 중에 중에 까마귀가 서산에 해진다고 지저긴다라고 하네요. 여러분들 김소월이 시를 지을 땐 천구백이십 년대입니다. 해 떨어지면 가로등도 많이 없을 시대입니다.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러면 사람이 길을 갈 수가 없어요. 지금처럼 랜턴이 발달된 것도 아니고 핸드폰이 있어서 막 비춰볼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해 떨어지면 갈 수가, 가던 길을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까마귀가 해진다고 지저긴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로 해석해야 되느냐? 재촉이죠. 어떠한 행위를 재촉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까마귀의 울음소리를 통해서요. 그 다음에 앞강물, 뒷강물, 흐르는 물은 어서 따라오라고, 어서 따라오라고, 따라가자고 흐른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삼 년이나 사 년 모두 시적 화자를 재촉하는 거죠. 삼 년에서는 까마귀가, 사 년에서는 흐르는 물이 시적 화자라고는 어떠한 행위를 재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말을 할까와 그냥 갈까에 사용된 어미를 통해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을 할까, 이거는 일 년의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그냥 갈까는 이 년의 내용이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행동과 행동의 멈춤에 대한 내적 갈등, 즉 떠날 것인지 아니면 말 것인지 그 행동 멈춤에 대한 갈등이 드러났다. 이 부분은, 자, 여기 있던 것은 시의 내용이죠. 그런데 이 뒤에 부분은 머뭇거림의 정서는 행동과 행동의 멈춤 이미지 대립을 통해 드러난다. 이것을 이렇게 바꾼 거죠. 그러면 적절한 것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어서는, 자, 다시는 일 년에 있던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어서는 삼 년에 있던 재촉하는 내용입니다. 다시 어서는 부사는 화자가 떠남의 결단을 내리는 것을 보여준다라고 했는데 어느 부분? 떠남의 결단을 내리는 것을 보여준다. 이 사람은 계속해서 갈까 말까 망설이고 있는 겁니다. 떠남의 결단을 내린 것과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쉽게 나왔습니다. 다음 까마귀와 지는 해는 삼 년과 사 년 화자에게 떠나야 하는 상황임을 환기시킨다. 아까 까마귀 울음소리가 서산에 해진다고 지저긴다라고 했죠. 그것은 뭘 의미한다라고 했습니까? 재촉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해지니까 빨리 가야 된다. 해 떨어지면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요. 그러면 얘도 적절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의도적 행가리를 통해 낭송 속도를 조절함으로써 화자의 머뭇거림의 성, 정서를 드러낸다. 자, 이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느리게 한 행에 한 음보를 배열함으로써 음보 자체가 느리게 표현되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뭐 머뭇거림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얘도 적절한 거. 일, 이 연은 짧은 시행을, 삼, 사 연은 보다 긴 시행을 배열하여 화자의 심리 변화를 드러낸다. 일, 이 연은 뭐였습니까? 머뭇거림의 정서. 삼, 사 연은요, 계속 계속 재촉하니까 가야 된다는 그런 심리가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심리 변화 드러낸다. 적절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이 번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보기를 참고하여 나를 이해할 때 적절하지 않은 건데, 자, 보기입니다. 나를 읽기 위해서, 모르는 작품인 나를 읽기 위해서 이 보기를 가지고 기준을 잡아보겠습니다. 설은 사물의 이치를 풀이하고 자신의 의견을 덧붙여 서술하는 한문 문체이다. 설이라는 갈래네요. 설은 직관적 통찰과 깨달음의 과정을 담고 있는데, 이는 사물의 유사점에 근거해서 다른 속성도 유사할 것이라는 추론하는 유추의 과정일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표가 나와 있네요. 이 글은 사실, 깨달음, 그 다음 그 깨달음이 어디에 적용되는 내용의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행랑채가 퇴락하여 지탱할 수 없게 된 것이 세 칸이었다. 행랑채가 퇴락했다, 낡았다라는 겁니다. 나는 마지못하여 이를 모두 수리하였다라고 하네요. 행랑채가 낡아서 수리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그 중에 두 칸은 앞선 장마에 비가 샌 지가 오래되었으나 나는 그것을 알면서 이럴까 저럴까 망설이다가 손을 대지 못했던 것이고, 나머지 한 칸은 비를 한 번 맞고 샜던 것이라 서둘러 기와를 갈았던 것이다. 두 칸은 비가 샌 지 오래되었으나 그대로 두었고, 한 칸은 한 번 맞고 갈아버렸대요. 자, 이번에 수리하려고 본즉, 본즉 비가 샌지 오래된 것은 서까래 추녀 기둥 들보가 모두 썩어서 못 쓰게 된 까닭으로 수리비가 엄청나게 들었고, 한 번밖에 비를 맞지 않았던 한 칸의 재목들은 완전하여 다시 쓸 수 있었던 까닭으로 비용이 많이 들지 않았다.
자, 비가 샌 지 오래된 것은 다 고쳐야 돼요. 그래서 수리비가 많았고요. 한 칸은 비용이 많이 들지 않았다라는 거죠. 여기에 내용은 뭡니까? 바로 자, 여러분들 여기 보면 사실 깨달음 적용이었죠. 여기에서 자신이 경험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될까요? 사실이 되는 겁니다. 내가 실제 경험한 사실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경험을 통해서 이제부터 어떤 내용이 나와야 할까요? 깨달음이 나와야 되는 거죠. 어떤 깨달음을 얻었는지 보겠습니다. 어! 삼 번 기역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니은이 나와버렸으니까요. 죄송합니다. 자, 기역은 뭐였습니까? 흐르는 물이었다고요. 흐르는 물이 어서 따라오라고 재촉했었죠. 시에서. 그 다음에 니은에서는 비지요. 비. 비가 석가를 썩게 만들었잖아요. 자, 그러면 적절한 거 찾는 겁니다. 기역은 물은 화자가 동경한 대상이 아니라 화자로 하여금 어떤 행위를 하도록 재촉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문제상황을 유발하는 원인이다. 맞죠? 집을 썩게 만들었으니까 어떤 문제를 유발하죠. 그럼 끝났네요. 적절하네요. 그 다음에 기역은 니은과 달리 자아성찰, 자아성찰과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은 기역과 달리 흐르는 동적 이미지와 관련이 있다. 흐르는 동적 이미지, 물이 나온 건 기역이죠. 기역. 니은은 집을 썩게 만든 겁니다. 그 다음에 기역과 니은은 모두 시간의 경과를 나타내는 상징물이다. 자, 물은 재촉하는, 그래서 시간이 없다는 것을 드러내는 요것과 관련이 있는 듯하지만 니은은 시간과는 전혀 관련이 없지요. 그러니까 답은 이 번 되는 거고요. 자, 이제 진짜 경험을 통해서 어떤 깨달음을 얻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에 느낀 것이 있다. 뭘 느꼈는가? 사람의 몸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다. 이 앞에 건 어떤 경험이었는데 집수리 경험이었다고요. 그걸 어디다가 사람의 몸에 있어도 마찬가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적용시킨 거죠. 유추하는 겁니다. 지금 잘못을 알고도 바로 고치지 않으면 곧 그 자신이 나쁘게 되는 것이 마치 나무가 썩어서 못 쓰게 되는 것과 같으며 잘못을 알고 고치기를 꺼리지 않으면 해를 받지 않고 다시 착한 사람이 될 수 있으니 저 집의 제목처럼 말끔하게 다시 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용을 정리하면 집 수리했던 경험을 사람의 몸으로 유추한 겁니다. 그래서 뭐 잘못을 알고 빨리 고치면 착한 사람이 될 수 있고요. 잘못을 알아도 그냥 방치하면 나쁜 새끼 된다고요. 양아리 된다고요. 자, 그 다음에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나라의 정치도 이와 같다. 자, 그러면 집수리를 사람의 몸에 유추했고요. 이제 나라 정치까지 확대시켜버렸습니다. 백성을 좀먹는 무리를 내버려 두었다가는 백성들이 도탄에 빠지고 나라가 위태롭게 된다. 그런 연유에 급히 바로잡으려 하면 이미 썩어버린 재목처럼 때는 늦은 것이다. 어찌 삼가지 않겠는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성을 좀먹는 무리, 나쁜 탐관오리 같은 것들 있죠. 얘들 내버려, 내버려 두면 백성 힘들다고요. 그래서 백성을 좀먹는 무리들이 있는, 있고 난 후에 바로 잡으려 하면 늦는다라는 겁니다. 애초에 이런 것들은 없어야 한다라는 거죠. 다음 보겠습니다. 그러면 문제 바로 풀어버리겠습니다. A는 행랑채 수리한 경험이 구체적으로 드러나 있죠. 집수리 경험. B는 A와 사람의 유사한 속성을 근거로 추론하고 있다, 유추하고 있다. 적절한 거고요. B의 깨달음은 C에서 나라의 정치라는 영역으로 적용되고 있는 거죠. 집수리, 사람 몸, 나라, 정치 이 순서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비씨의 과정을 거치면서 사회적 차원으로 인식이 확장, 사회적 차원으로 인식이 확장, 이 부분을 말하는 거죠. 나라, 나라. 자, 그 다음에 답은 나왔네요. 오 번. C에서 화자는 부패한 정치를 개혁해야 한다는 주장을 다시 강조하고 있다. 부패한 정치를 개혁하는 것이 아니고 부패하기 전에 싹을 잘라야 된다고. 되겠습니까? 답은 오 번 되고요. 다음, 가나의 갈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는 어떤 갈래? 시였고요. 나는 설이었습니다. 자신의 경험한 것을 토대로 깨달음을 얻는 거죠. 꼭 무엇과 같습니까? 현대의 수필과 같지요. 자, 보겠습니다. 가는 사실적 세계를 시, 사실적 세계, 나는 허구적 세계를 바탕으로 한다. 적어도 나, 수필이 허구적 세계, 이 부분이 틀렸다라는 건 알겠죠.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이 번 가의 화자는 임의로 설정된 자이며 시의 화자는 임의로 설정된 거 맞죠? 나의 화자는 작가 자신이다. 실제 자신이 겪었던 일을 이야기하니까요. 그러면 답은 이 번 나왔습니다. 다음 삼 번 가와 달리 나는 함축적인 언어, 함축적 언어는 가지요. 그 다음에 나와 달리 가는 대상과 거리를 두어 객관적 태도를 유지한다라는 것은 아, 죄송합니다. 가가 아니라 나죠, 나. 자, 그 다음 가와 나는 모두 운율감 있는 언어. 설에 무슨 운율이 있겠습니까? 자, 지금까지 현대시와 수필이 혼합된 문제를 한번 풀어보았습니다.